안녕하세요, 노란오줌포입니다. 오늘은 아, 음, 어, 진짜 희귀한 사진 하나 가지고 건져왔습니다. 아, 건져온 게 아니라 진짜 발견했거든요. 근데 그걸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와, 이거는 에이, 근데 나도 김씨 뚱보 삼 세 아니, 난 김씨 뚱보 사 세고요. 아무튼 일단은 김정은 위원장의 한번, 아니, 김정은 정은이의 일단은 일단은 연설 한번 봅시다. 자, 아무튼 제가 여기다 최종 영상 올릴 테니까 그 영상 보시고 그 영상 보시고 이해를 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진을 가져갔는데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이게 많은 역사가 담긴 거죠. 좀 저에게는 좀 필요가 없지만 여기가 이제 백, 백구 년 전에도 이 사진, 이 백구 년 전에도 정은이가 존재했다는 겁니다. 아무튼 김일성 같죠? 근데 김일성은 그 시대에 안 태어났고요. 아, 저도 모르죠. 김, 김일성의 탄생일은. 아, 근데 저 김일성 탄생일까지는 알 바 아니고요. 와, 이 시대 때 마이크가 세 개예요. 대단하죠? 와, 이때도 진짜 턱주가리 살이 진짜 대박이었고요. 옆에 소련 국기 같은데, 옆에 소련 국기. 확실히는 모르겠고요. 조금 인상이 좀 더러워 보이죠? 그쵸? 바로 이겁니다. 이 영상, 이, 이, 제가 조금 이따 최종 화면에다가 영상 올릴 테니까 그 영상 한번 봐보세요. 그러면 이 영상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와, 일단은 흑백이고요. 너무 흑백입니다. 와, 옛날, 옛날 티가 딱 나죠? 아, 진짜 뭔 파이터 같이 생겼네. 육진수 같아요. 육진수. 아, 육진수 같이 생겼고요. 뭐 위에는 뭐 마이콜 같이 머리카락을 했네요. 음, 옆에는 뭐 일단 스위치 같이 생긴 것도 있고요. 오, 넥, 예, 여기 넥타이가 있는데 넥타이는 형 그냥 넥타이고요. 어, 옷은 검정색 옷을 입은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희귀 사진이고요.
그리고 더 자세한 거는 턱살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. 타노스랑 동년배 아닙니까? 이 정도면? 타노스랑 동년배? 아무튼 희귀 사진 보여드리고요. 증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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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거. 이거 보이시죠? 예!